자, 스탯은 all 공격성 찍었어. 결국은 지금 현재는 공격성이 정답이라 가지고 여기 스탯 포인트 열일곱 개 공격성 찍었지. 음, 탑 올라가기가 그냥 결국은 탑이라는 게 무한의 탑을 처음 이제 실제로 돌아봤던 사람으로서 내가 이백 한 초반대 투력으로 오백 층을 뚫을 수 있었던 게 이게 즉시회복 물약으로 회복이 가능하거든. 그러니까 이제 공격력만 되면은 밀어지는 거라 오백 층까지. 방어력은 물약으로 대체 가능. 하지만 공격력은 대체할 수 있는 게 없어. 무한의 탑을 놓고 보면은 공격성이 정답이지. 자, 그러고 이제 해야 될 게 뭐냐? 오늘의 할 일 마지막 결장. 자, 갑니다. 열 번 연속 도전. 시작부터 베르요네. 이 캐릭은 왜 이렇게 자주 만나는 건지 모르겠다. 베르요 캐릭은 무난하고 무난하게 넘기고 이제는 예전에 어떤 공포감은 없어졌다. 어, 무난하게 넘겼고. 그 다음, 와, 율무 눈부시네. <laughs> 까만색 살에다가 살, 살에다가 이게 하얀색 옷 입으니까 뽀대는 나네. 뭐 있어 보이네. 자, 율무 캐릭터 일단 보내고, 다음 상대는 다음 상대는 어, 만났다. 만났다 드디어 지호형. 자, 오토로 이길 수 있을까요? 삼백육십팔만이니까 거의 한 사십육만 차이 나네. 사십육만. 뭔데 이거? 뭐야, 쉽잖아. 아닌가? 빡센가? 초반에 피를 너무 많이 빼서 그런가? 쉽나? 어렵나? 아닌가? 아, 쉽네. 피통 차이 두 번, 두 배 나네, 두 배. 나는 백이십만, 지호형은 지금 육십만. 쉽다 쉬워? 오토로 그냥 무난하게 패스. 오케이, 이겼고. 까면 이제 지금 결투장에는 어려운 캐릭이 없네. 다 쉽네, 다 쉬워. 쉽다 쉬워. 내가 짱이다. 근데 저, 저 지호형 캐릭터가 지금 범위 스킬이라 가지고 범위 위주라서 저럴지도 몰라. 단일로 가면은 내가 질 수도 있을 것 같다.
가미. 아유 씨. 까불다가 나한테 결국은 봐봐라. 모든 게임에서 입은 털어. 엔틱형은 자기가 이긴다. 해고 다닌다. 하지만 지금 도망 못 가잖아. 프로모션 <laughs> 중이라 가지고 도망 못 가잖아. 초반에 잠깐 이겼다가 원래 같았으면은 지금 쬐어야 됐는데 도망 못 가지? 그러니까는 개처 맞는 거야. 맨날 애들 가미 팬들 와가지고 맨날 엔틱형 언제 가미를 이긴 적이 있냐 어쨌냐. 지금 봐. 어, 이기고 있지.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지. 아, 이걸로써 약간 증명 하나는 했네. 음, 맞지. 초반에 딱 세지. 처음에 팍 달리고 나중에 힘이 쭉 빠져버리지. 보통은 이제 이런 엠엠오알피지를 여러분들 우리는 이제 마라톤이라고 많이 하잖아. 근데 정말 지 혼자 백 미터 달리기 하는 거야. 거기다가 이제 지구력이 없어가지고 힘이 금방 빠지지. 남들은 페이스 조절한다고 이렇게 하는데 시작하는데 바로 그냥 어? 지 혼자서 그거 앉아서 백 미터 출발 자세 하고 나서 뛰거든. 그래놓고 이제 그 마라톤 대회에서 자기가 일 등이었다. 그런 느낌이다 보시면 돼요. 오케이, 끝났다.